<laughs> 아, 이 창세기 십일 장을 보시면 사실 성경을 안 읽잖아요. 요즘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성경을 안 읽어, 사실상. 거의 이제 잘 모른다고 보면 되는데, 이런 바벨탑 사건 같은 거는 사실 잘 몰라요. 예, 잘 모를 거예요, 아마. 아마 모를 확률이 커요. 뭐 이솝우화 같이 <laughs> 들을 수도 있는데, 옛날에 뭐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긴데 뭐 그냥 옛날 얘기처럼 하는 그런 뉘앙스로 이제 이 얘기를 느낄까봐 그게 좀 걱정인데.
근데 사실 좀 바벨탑이 약간 조금
이란에 있는 거 아세요? 이란에?
약간 뜬금, 아, 아, 뭐랄까, 이게 화제 전환이, 예.
예, 그렇죠. 갑자기 십일 장부터 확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단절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음,
그래서 굳이 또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찾는다고 치면은 지금 이란에 그 지구라트라고 있어요.
음,
그 바벨탑의 흔적들이 있어요.
아, 예, 맞아요. 음,
그 흔적들이. 그래서 음, 이거를 얘기할 때 사람들이 좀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년들이 이걸 얘기하면 그냥 성경만 딱 읽히잖아요. 이 부분 쭉 읽히면, 아니 그런데 왜 하나님 왜 화가 난 거지? 하고 이해를 못할 수가 있어.
음.
이게 뭐라고? <laughs> 약간 이런 뉘앙스? 아니 그냥 탑 쌓고 우리가 좀 잘 되자고 하는 건데 그게 문제인가? 음, 그런 문제의식 자체가 좀 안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음, 포인트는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쭉 있는데 사 절 한 중간에 보시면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이게 포인트예요. 우리 이름을 내고. 근데 오늘날의 사실 시대정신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은 결국은 내 이름을 내고 싶은 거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이 성경을 읽으면 오히려 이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죠. 아니, 이게 당연한 거 아닌가? 근데 당연한 거를 하는데 인간이 당연히 추구하는 어떤 성공과 어떤 진보라고 해야 될까? 보다 나은 삶, 보다 나은 위치, 그런 거를 추구하면서 가는 게 당연한 건데 왜 이거 갖고 하나님이 화가 나셨나 이렇게 생각될 수 있어요. 근데 앞부분을 못 들으셨다니까 <laughs> 앞부분을 얘기하면 그 제가 전에 어디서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귀신의 정신 분석한 거 혹시 얘기 들으셨나요? 제가 얘기한 거.
귀신을 정신 분석했어요?
어, 얘기한 적 있으시죠?
예, 어딘가, 어디선가 들었죠. 내가 어디서 말했지? 제자반에서 얘기했나?
그랬어요.
그, 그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 정신과 의사인데 그 정신과 의사가 귀신 들린 사람을 심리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로서의 그 방법론으로 그 사람을 심리 분석을 했는데 사실상 사람을 앉혀놓고 얘기를 하지만 거기에 빙의되어 있는 그 어떤 영적 존재와 대화를 한 거죠.
그런 겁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겁도 없어. 그래서 어떤 데이터를 얻었는데 그 데이터랑 그 실험의 방법론은 음 어떤 정신분석학적인 어떤 의학적인 어떤 면에서 심리적인 그런 방법론으로 접근했지만 그 나타난 결과는 제가 볼 때 되게 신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분이 어떤 크리스찬이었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분석을 했는데 어떤 게 나왔냐면 정도가 심한 나르시즘이 나왔대요. 그러니까 자기 사랑이 극단까지 간 거야. 그 정신 분석을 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도 막 그런 게 정도가 있잖아요. 아, 이 사람이 자아가 건강한 것과 자기 중심성이 너무 강해서 되게 일그러진 것과 그런 걸 이제 정신과 의사들이 보잖아요. 근데 그, 그 악한 영의 정체성, 정신 상태는 결국 심각한 자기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죄성도 우리가 지금 창세기부터 쭉 왔지만 하나님이 왕인데 그 자리에 내가 왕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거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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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모든 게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근데 이게 하나님 떠난 인간은 이게 기본 세팅이기 때문에 그냥 세, 세상에서, 세속 사회에서 그냥 이런 얘기를 하면 당연한 거 아니야? 너는 소중해. 네가 잘 돼야지. 계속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 그게 이 바벨탑 사건과 같은 그 마음의 그런 기본적인 상태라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책에도 이제 심화주석에 나와요. 팔십사 페이지. 그러니까 일 인칭 명사가 이 짧은 구절 안에 다섯 번이 나와요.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 자신을, 우리가. 그래서 자기중심적인 게 상당히 강조돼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게 하나님의 왕이 아니라 내 이름을 드러내고 내가 왕이 되겠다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고층 건물을 세웠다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니죠. 근데 하나님은 그 의도를 보시는 거지. 그 동기. 왜 그걸 하냐? 왜 그 탑을 쌓으려고 하지? 근데 이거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청년들한테 얘기하실 때 성공을, 똑같이 성공을 위해서 뭘 쌓는 거잖아. 내가 뭐가 되려고, 내가 어느 위치에 가려고, 내가 어떤 재력을 얻으려고, 무엇인가를, 영어 공부 왜 해요? 그 스펙을 왜 쌓아? 더 보다 나은 어떤 위치에 가, 가려고 한 줄, 이력서에 한 줄 가게 하려고 이렇게 막 지금 하는 거잖아요. 애들 뭐 봉사활동도 뭐 마찬가지고. 그게 봉사를 위함이라기보다는 그게 스펙이 되는 시대니까. 그걸 근데 쌓는데 그걸 왜 쌓느냐라는 거죠. 동기가. 내 이름을 낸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렇게 따지면 다 된 거야. 그러면서 막 약간 이런 마인드? 그냥 짜증났어요. 약간 짜증. 뭐야 그럼? 뭐 하나님, 하나님만 영원히 바라봐야 돼? 그럼 하나님 안 보면 그냥 다 죄야 그냥 뭐, 뭐 약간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따지면 뭐 여기 스타벅스 뭐 먹는데 뭐 스타벅스 씨이오도 동성애자야. 뭐 그런 거 뭐 할 게 뭐, 뭐 아무것도 못하네. 약간 이런 짜증이 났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걸 제가 받아들일 수 없다. 왜냐면 음, 그때 제 생각이 뭐, 뭐였냐면 보편주의에 빠진 거지. 보편적인 게 정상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왜냐면 다 그러니까. 야, 그러면 어떻게 살아 이 세상. 이런 마인드였죠. 그 보편적이지 않다 이거지 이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얘기하는 바 하나님의 기준이 보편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게 신경질적으로 다가오고 약간 말도 안 돼. 그거 어떻게 사람이 그걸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어. 그렇지만 진짜로 믿음, 믿음 안에 들어오고 보니까 그래서 좁은 길이에요. 그래서 좁은 길이고 보편주의가 다 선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로 이걸 믿고 나서 거꾸로 이걸 다시 보니까 아, 그래서 문제인 거구나. 이게 보편적이라서 문제가 생기는 거구나. 그리고 또 하나의 힌트가 음, 흩어짐을 면하자 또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이 처음에 인간한테 줬던 명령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생육하고 <clears throat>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 얘기 뭐냐면 흩어져서 이 땅 안에 가득하라는 얘기죠. 근데 하나님이 명령한 걸 반대로 하잖아요, 지금. 반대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당신은 내 인생에 필요가 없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나고 이제 당신이 하라는 대로 나는 하지 않을 거고 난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는 와중에 나의 즐거움을 찾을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잘 음, 전달을 해주셔야 돼요. 이 뉘앙스를. 물론 옛날에 저처럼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렇게 따지면 뭐, 뭐, 뭘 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그러면 다른 애들은 다 자기, 자기 명성 때문에 열심히 하는데 나는 그럼 뭐 일부러 대충 할까요, 내가? <laughs> 뭐, 내가 공부를 그럼 대충 할까요? 그러면? 취업을 뭐 하지 말까요, 그냥? <laughs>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 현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현상을 하는 동기가 중요하다는 거죠. 왜 하냐? 왜 이 탑을 왜 쌓냐? 근데 그 수련회 설교 때도 얘기한 것처럼 목적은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 만난 선교사님들처럼 사람들은 의사를 목표로 하잖아요. 많은 사람은 의사가 되고 싶어 하지. 근데 그분은 하나님을 진짜 만난 그분은 의사는 복음 전하는데 수단이고 내 본업은 선교사라고 인식하잖아. 근데 사회에서 볼 때 그 사람 직업 뭐예요? 의사지. 그 선교사 비자가 안 나오는 나라가 많습니다. 선교사는 못 들어가요. 그 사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똑같은 얘기를 해도 똑같은 어떤 사람은 성경을 대충 보면은 하나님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아. 이때는 지금 창세기 십일 장에는 막 말 안 통하게 다 흩어버리고 사도행전 이 장 보면은 말이 안 통하는데 다시 말이 통하게 만들죠. 성령의 역사로. 그래서 여기 교재에는 안티바벨이라고 하는데 반대되는 그 바벨에 반대되는 사건이다. 근데 이때는 하나님을 흩어놓고 왜 그때는 왜 다시 통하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결국 그 동기가 목적이 사람들이 아 이제는 예수가 그리스도고 구원자라는 걸 알게 하고 복음을 전하게 만방에 온 세계에 온 모든 민족에게 각자의 족속과 그 방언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언어에 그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일을 행하신다는 거죠. 그럼 결국 요는 우리가 잘 되는 걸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아니야. <laughs> 잘 되는 걸, 건물을 높이 쌓는 것 자체를 하나님 싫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배제하고 내 맘대로 내가 주인 돼서 사, 살게 되면 그게 결과적으로는 나를 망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살면은 니들이 네 명을 재촉할까봐 <laughs> 명을 재촉할까봐 하나님이 일부러 시간을 버신 거죠. 여기 악의 확산을 늦추시는 하나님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심판처럼 보이지만 이 심판이 곧 은혜이기도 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 심판을 하셔서 부숴버리고 탑을 부숴버리고 말을 안 통해 하고 흩어버리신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은혜인 거죠. 그래서 여기 청년들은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소 질문 같은 거 보면 뭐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이름을 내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자기가 이렇게 추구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래서 희수 같은 경우에도 막 그런 거 수련회 때도 직접적으로 뭐 그런 얘기했는데 이제 유명해지고 그러니까 그때가 더 어려워요, 사실 그때가. 그, 그 명언, 어떤 목사님이 그런 명언을 하셨는데, 고난을 견딘 사람은 많, 많은데 부유함을 견딘 사람은 정말 적다고 해요. 그러니까 고난을 겪을 때는 오히려 하나님 찾기가 편해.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근데 돈이 많아버리고 내가 권한이 많아지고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명예가 높아지면, 그래서 그런 얘기 했다잖아요. 아브라함 링컨이 그랬나? 누가, 아무튼 유명한 사람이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권력을 한번 줘봐라. <laughs> 어이, 소름이 아주 그냥 소름. 자기가 위치가 낮을 때는 되게 겸손한 것 같고 막 싸바싸바 되게 잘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권력의 자리에 가보면 막 갑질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원래 자기인 거야. 그게 자기인 거야. 그래서 좀 구체적인 삶의 영역에 있어서, 청년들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이름을 내려고 하는 게 어떤 것들이 있고 그 동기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점검해 보는 거. 자신의 왕국을 세우려는 시도를 심판하신다. 그래서 이 책에는 되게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laughs> 하나님이 그러면 이 위협을 느끼셨냐? <laughs> 요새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무슨 생명공학 이쪽에서 뭐 뭐가 새로운 발견이 있으면 신의 영역에 도전한다 맨날 이러잖아요. <laughs> 신의 영역은 개뿔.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위협하는 것 같지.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바벨탑 끝까지 막 하늘에 닿게끔 올리면 뭐 하나님이랑 어떻게 비길 것 같지. 근데 이제 하나님은 코웃음, 코웃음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어, 얘네가 좀 있으면 나를 뛰어넘겠는데가 아니라, 음, 마치 여기 비유를 그렇게 했어요. 세 살짜리 애기가 화가 나서 엄마를 주먹을 깨, 계속 치면은 그게 아프고 위협적이라서 그걸 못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마음 상태에 있는 그 아이가 걱정되기 때문에 <laughs> 부모 마음으로 그것을 제지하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게 심판이자 자비예요. 어떤 면에서 자비. 자비라는 게 뭐 우리가 무조건 그냥 냅두는 것만이 자비의 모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세히 들어가면 생각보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laughs> 일차원적인 이해를 뛰어넘는 징계, 그러니까 징계를 받은 것 같은데 이게 사실상 자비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이슈는 하나님이 우리의 우상숭배적 계획들을 실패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개념을 점점점 좀 디테일하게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안에서. 나의 왕국을 세우라고 하는 거. 근데 이거는 신앙생활 안에도 상당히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상 내가 하는 일이 중요한 것들, 이런 거 꽤 많이 봐요. 어떤 교단 정치라든가 아니면 선교지에서 선교사들끼리 싸우는 거. <laughs> 감리교 선교사와 장로교 선교사가 왜 싸울까요? 물론 뭐 다 뭉뚱그려서 한마디로 뭐 무조건 싸우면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것도 또 자세하게 내막을 봐야 아는 거겠지만, 원론적으로 말했을 때 보통 사람들이 싸우는 거는 자기의 그 입장을 지켜야 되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거예요, 결국. 근데 그 이해관계는 뭐냐고. 결국 그게 안 돼서 그래요. 그 세례 요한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평가할 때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그는 승하여야 하리라. 말이 너무 어렵게 돼 있는데 다시 쉽게 얘기하면 나는 사그라드는 불꽃 같은 존재고 그분은 계속해서 영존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자리를 내어줄 줄 아는 이 성숙함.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근데 슬픈 거예요. 개인적으로 보면 되게 슬픈 거지. 나는 이제 사역을 그만해야 돼. 예를 들어서. 나는 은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새로 떠오르고 짱짱하게 이렇게 나가는 사람이 있어. 그럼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 명예욕이라는 게 왜 나이 들수록 되게 힘들어지냐면, 나이가 들면 더 이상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어지죠. 그러니까 지금 뭐, 아, 뭐 그렇게 집착하지 않아요 하는 젊은 친구들은, 왜냐면 집착하지 않을 수 있지. 왜냐면 나한테 힘이 있거든. 나한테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 그럼 지금 내가 없어도 언제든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나이가 드신 분들은 더 이상 그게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뭐를 집착하게 되냐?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게 돼요. 내가 가, 옛날에 했던 일. 그래서 옛날 분 어르신들 계속 옛날 얘기하잖아요. 나, 나 옛날에 내가 뭘 했고, 뭘 했고, 막 우리 막 관심 없는데 막 <laughs> 이렇게 안 물어봤는데 막 계속 얘기하시잖아. 근데 그 이유가 이제는 내가 그거를 현역으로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이미 가질 수 없는 그것에 대해서 오히려 되게 안타깝고 그걸 자꾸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잡을 수 있는 새로운 사람이 뭐 이렇게 대두가 될 때 평가를 절하하고.
근데 그런 모습들이 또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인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특별히 잘못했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제가 젊은이니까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도 나이 먹고 뭐 힘 없어지면은 뭐, 뭐, 그, 그런 얘기 한대잖아요. 야, 우리가 세울 순 없어도 부술 순 있어. <laughs> 이게 무서운 말이죠.
음.
그 영향, 부술 영향력만 남은 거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사실 슬픈 거야. 난 참 세우는 사람이 되길 원해요. 사람들한테 계속 얘기할 때 부수려고 하지 말고 세웁시다. 비판을 하려면 건설적인 비판을 합시다. 부수기 위한 비판은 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더 이상 이제 그 일을 못 하시면 부술, 부술 수밖에 없는 옵션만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사실 이런 거에 집착하고 나의 왕국, 나에 대한 평가 그런 걸 계속 세우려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사실. 우상숭배가 막 아이돌, 아이돌리즘이라고 하나? 그냥 뭐 진짜 뭐 신상 하나 세워놓고 막 손 비비는 게 우상숭배가 아니라 우상숭배는 우리 안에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아주 가까이. 그, 그걸 이기는 방법은, 죄를 이기는 첫 번째 방법은 죄를, 죄인 줄 인식을 해야 돼요. 안 보이면 그 있는 줄도 모르고 당하는 거야. 근데, 어, 아, 이게 정말 나의 계획이, 여기 질문, 소질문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계획이 우상숭배적인지 아닌지 분별하게 해주는 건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 성공만 추구하고 있지 않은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나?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말씀 앞에 정직하면 이게 보여요. 근데 말씀 앞에 정직하면은 이게 보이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음, 그러니까 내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거. 근데 만약에 이 우상숭배적으로 좋아 보이는 하나님의 일도 우상숭배적으로 갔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약간 나 아니면 안 되는 마인드가 생기는 순간 <laughs> 우상숭배적인 요소가 슬그머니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죠. 왜냐면 그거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해야 돼, 나를 통해서 하셔야 돼 라는 어떤 일 인칭이 벌써 들어오잖아. 내가. 그 물론 나를 통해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소망하면서 그게 거룩한 열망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내 마음이 건강하구나 아니면 내 마음이 지금 삐뚤어져 가고 있구나 이게 느낄 때, 저 개인적으로 짧게 얘기하면 제가 되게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안 좋을 때는 자꾸 질투가 나. 그러니까 저도 사람이잖아요. 근데 아씨, 나는 어떻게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근데 제가 상태가 좋잖아요? 상태가 좋으면 누가 이렇게 사역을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질투가 나는 게 아니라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다행이다. 그래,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편이라는 인식이 있는 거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같은 팀인데 같은 팀 선수가 잘 뛰면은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좀 내가 삐리해지고 막 이러면 같은 팀인데 얘가 골 넣으니까 이게 영 기분이 좀 거시기해. <laughs> 근데 그거는 이게 팀 스포츠면은 누가 넣어도 승리가 중요한 거잖아. 그래서 그런 요소들. 그래서 그게 이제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일보다 내가 드러나고 내가 어떻게 되는 게 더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징후잖아요, 그게. 근데 그게 우리 안에 실시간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닙니다. 이런, <laughs> 이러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못한 거라고 제가 수련할 때 얘기했죠. 자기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 자기 부인의 출발이다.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정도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질문이나, 그래서 우상숭배에 대한 스펙트럼을 조금 넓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라는 말이 성경 읽으면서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개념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 얘기를 계속 듣, 듣다 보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그냥 되게 종교적인, 음, 아 그냥 타종교를 믿는 거? 약간 <laughs> 이렇게 생각해요. 자기 내면에 이게 있다라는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남 얘기하듯이 이렇게 배제하니까 자기는 결코 이 안에 말씀이 자기 안에 적용이 안 되는 거야. 나는 괜찮은데요? 근데 뭘 괜찮긴 뭘 괜찮아. 안 괜찮은데. <laughs> 그런 것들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안 갔는데. 기도하고 그럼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셀장님들 함께 모여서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말씀을 먹일 것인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자신을 높이고자 우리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배제하고 나의 명성과 나의 인생의 명예와 그 모든 것들을 위해 달려가고 있다면 우리 역시 오늘날 하나님 앞에 바벨탑을 쌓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삐뚤어져 있던 우리 자신의 생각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이 깨어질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모든 시간도 주님 우리 입술에 지혜를 주셔서 함께 맡은 바 세럼들 잘 다스리고 가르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좋습니다.
<laughs>